4번 파트 가보겠습니다. 자, but에다 별표 쳐놓고요. 일단 but, but, 그러나, 그러나, 됐지? 너무 명료하지? 그러나, 그럼 앞문장에 반대되는 내용이 있으면 되겠다. 때때로 말이다. The object requested까지 was가 일단 서술어로 볼 수 있어야 돼. 요청되어지는 물건이 말이다. 요구되어지는 물건이 was unsuited. 알맞지 않을 수도 있어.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어. For the task. 그 과업, 그 일에요. 뭐 such as a cup과 같이요. With a crack, crack 또 나왔네, 그치? Crack. 여기서 crack은 균열이겠지, 그치? 균열을 가진 in it 컵에요. 그러면 the task가 일단 앞에 나와야 되고, 그치? 뒤에는 문제가 있는 컵을 가지고서 어떠한 일이 발생되냐? 그걸 찾아내면 되겠다, 그치? 4번은 오히려 명료해져, 정답이. 자, researchers는요, have 서술어. 가져요. 증거를요. That 다음에 주어가 없네. 형용사 절이구나. 제안하는 증거래요. 수의 일치. that절 이하를 helping by children. 아이들에 의하냐. 야, 아이들 을이 아니야. 아이들에 의하냐. 아이들에 의해서 돕는 것이, 아이들에 의해서 돕는 것이 really is motivated. 정말로 동기가 부여되어진다라는 것을 제안하는 증거를 가진대. 뭐에 의해 동기가 부여되어지냐? 진정한 어떤 care, 관심이야. 뭘 위한? 다른 사람들을 위한. 이게 빈칸으로 나올 수 있지. 그러니까 아이들에 의해서야. 아이들에 의해서 돕는 것이. 그러니까 아이들이 도움을 주는 것이 있잖아. 어떤 보상이나 상대방에 대한 어떤 인식 이런 것들을 걱정하는 게 아니라 진정한 어떤 care, 관심이야. 대체 다른 사람들에 대한. 자, 가자. My colleagues, 나의 동료들은요. Conducted, 수행했어, 행했어. An experiment, 실험을요. 자, in which 들어왔다. In which 뒤에는 당연히 완전 문장이 나오죠. 즉, 그 실험에서요. 그것에서, 그 실험 속에서 한 어른이 played with a 3-year-old, 3살짜리 아이와 플레이했답니다. 놀았던, 놀았던. 그리고요, asked, 이때 asked는 당연히 played와 병렬된 겁니다. 대체 요청했던 실험이래. Him or her. 이때 him or her가 3살짜리 아가, 그 혹은 그녀가 to hand over야. 건네줄 것을 요구했던 실험이야. 특정한 물체들을요. 특정한 어떤 일들을 위해서요.
아직 the task를 가리키는 말은 없다. 인정하지, 그치? 왜? 여기는 복수니까. 맞지? 자, 그럼 2번도 버리고요. For example, 예를 들어 말이다. 예를 들어, 대체 the adult, 어른은요. had a pitcher of water, 물 주전자를 가졌대요. Next to her, next to her. 그치? 이때 her는 어른 옆에요. 그녀 옆에. 그리고요. asked, asked. 요청한 거지. 물어본 거지. 그 아이에게요. Can you hand me the cup? 나에게 컵 좀 줄 수 있어? So that I can pour the water. 내가 물을 좀 붓기 위해서. So that 주동 주어가 V하기 위해서. 그러나 온전하지 않은 컵 이상하지, 그치? 역시 3번 버릴게. 자, 나왔네. 정답 근거. 여기 있잖아. 똑같잖아, 지금 제시문과. 뭐가 똑같은데요? 봐봐. 제시문에 있는 걸 그대로 보면 대체 똑같잖아. When the object 컵이지. requested 요청되어진 그 물체가 was suitable 알맞았을 때, 괜찮았을 때, 즉 그게 뭔데? 부셔지지 않는 컵인. For example, 예를 들어 이럴 때 아이들은 일반적으로 hand 동대부 hand it over 그 부셔지지 않은 컵을 건네줬대요. hand over 건네줬습니다. 자, 제시문 넣으면 깔끔하지, 그치? 그러나 때때로요, 그 물체는 요청받은 물체는요 wasn't suited, 그치? 알맞지 않았지, 그치? 왜? 부셔졌으니까 그 일에. 그죠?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근거는 아래 문장, 즉 4번 뒷문장에서 꼭 찾으라고 했다, 그치? 올리면요. The researcher들은요, found 발견했습니다. that절 이하를. 아이들은 아이들인데 아이들이 종종 무시했다는 거야. 뭘? 그 요청되어지는 물건을요. 컵이지, 컵. 부셔진 컵. 내 말 이해 가지, 그치? 그러면 만약에 but sometimes the object 이 부분이 없다고 치면, 친구들아, 없다고 치면 보여봐. 요청되어지는 물건이 알맞았을 때 아이들은 보통 대개 그것을 건네줬어. 근데 아랫 문장에서 갑자기 아이들은 종종 무시했어. 그 요청된 물건을. 말이 돼, 안 돼? 안 되지, 그치? 이 두 개가 정확히 연결이 안 되지, 그치? 야와 야가, 그치? 아, 이래서 4번이구나. 이렇게 풀어도 돼. 두 문장 간의 관계를 볼 수 있어도 돼, 얘들아. 내 말 좀 이해가지, 그치? 어차피 문장 넣기는요, 중간 삽입된 문장이 없으면 문맥이 연결될 수가 없는 거야. 알겠지? 그걸 파악하는 것도 요령이다. 자, 한 번 더 4번 파트. 연구자들은 발견했지. that절 이하를 아이들이 종종 무시했다는 거야. 그 요청된 물건을요. 그리고요, reached 뻗은 거야. 더 알맞은 물건을 향해 뭐 such as an intact 온전한 컵과 같은. 근데 어디에 있는? 방의 다른 부분에 있는. 자, so the children 그래서 아이들은요.
One just 단지 단지 dumbly 묵묵하게 complying with 말을 듣지는 않습니다. Comply with 단어 외우세요. Conform 순응하다, 따르다, follow야. 어른들의 말을 묵묵히 따르는 것만은 아닙니다. 세미콜론 오히려 그들은요, 아이들이다. 이때 they는 아이들은 원했습니다. To actually help, 그치? 실제로 도와주는 거야. 허허허 이때 허는 adult 단수, 어른이 complete the task 그 일을 끝마치는 것을 실제로 돕는 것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나온 게 빈칸으로 가면 위에 있는 뭐야? Genuine care for others지, 그치? 진정한 관심이지, 그치? 이해할 수 있겠지? 진정한 관심이지, 그치? 그래서 빈칸 혹은 연결사 문제로 변형이 가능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